이제 루피너스가 예쁘게 피었습니다. 피고 보니까 분홍색이네요. 진한 분홍색이 이렇게 피었는데요. 겨울에 씨앗을 발아해서 이렇게 지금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제가 1월 초에 파종을 하였습니다. 아파트 실내 베란다에서 파종을 하여서 여러 아이를 심어 두었는데요. 지금 겨울에 월동한 아이는 아직 얼음땡하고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. 그 아이는 지금 노지 땅에 푸른 잎을 보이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지금 잎도 어느 정도 이래 크기로 자랐고요. 꽃을 피워줬습니다. 화분에 있는 아이가 먼저 꽃을 피워줬는데요. 이 아이는 더 늦게 파종을 하여서 이렇게 꽃을 피워줬습니다. 그런데 작년에 제가 9월에 파종하는 아이는 겨울 월동을 하고 지금 노지마당 정원에서 지금 잎은 이것보다 훨씬 더 커요. 크지만은 그 아이는 지금 아직 꽃대는 올려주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장마만 잘 견디면은 꽃대를 보여주겠죠. 이렇게 지금 제가 15cm 화분에 심었는데요. 슬립분에 심어서 이렇게 지금 꽃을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. 루피너스 꽃이 굉장히 피기를 기대했는데 굉장히 늦게 피워주었습니다. 지금 다른 아이는 또 제가 봄에 파종한 아이도 있습니다. 그 아이는 아직 어려요. 어려서 원래 꽃이 안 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.
이 아이는 미니 알리움 중에 드림스틱인데요. 이렇게 지금 예쁘게 피었습니다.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한 송이가 또 피어서 지금 이 아이는 져가고 있는 상태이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새로 피어났습니다. 제가 2년 전에 구근을 사서 심었는데요. 코아니, 몰리, 스파론세팔론 이렇게 한 5가지를 사서 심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캐서 가을에 새로 식재한 아이, 스파론세팔론, 몰리, 코아니 이런 아이들은 구근이 컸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는 제가 캐지를 않았어요. 캐지를 않았더니 구근이 손실이 되었습니다. 지금 5알을 사서 심었는데 지금 보니까 3알만 이렇게 보존되어 있네요. 지금 두 아이 보여드린 것과 함께 이 아이는 지금 목대가 올라오다가 이렇게 지금 꺾였습니다. 대는 밑에 보면은 튼실한데 꽃이 피다가 꺾인 것 같아요. 꺾였고 밑에는 보면은 또 이렇게 말라 죽었습니다. 우선 구근을 캐서 새로 심은 아이들은 굉장히 수세도 좋고 많이 번식을 하였습니다. 구근을 캐지 않고 그냥 여기에 노지에 두었던 아이는 이렇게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구근도 소실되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마지막 남은 아이이기 때문에 구근을 캐서 보관하도록 합니다. 제가 어제 구근을 캐서 세 가지는 전부 다 락스 처리 1000대 1로 해서 희석해서 푹 담궈서 말려서 지금 양파망에 넣어서 걸어놨습니다. 이 아이도 꽃이 지고 나면은 구근을 캐서 보관하도록 합니다. 백합 베이징문이 이렇게 커다랗게 두 송이가 피었네요. 한 송이 크기가 굉장히 큰데요. 이렇게 제가 잡으면 이 정도로 크기로 이렇게 큽니다. 며칠 전에 한 송이가 피었더니 이제 또 한 송이가 마서 피어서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네요. 이 아이를 똑바로 보면요, 이런 모습이에요. 향기도 이 아이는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한 10m 이내에서 바람이 불면은 향기가 싹 나더라고요. 2년 전에 사다 심은 구근인데 굉장히 큰 꽃볼을 보여주어서 제가 언제 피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꽃볼을 보여주니까 반갑습니다. 이 아이 이름은 베이징문이었습니다. 백합 레드벨벳이 이렇게 또 피었네요. 하나 둘씩 다른 백합들이 피기 시작해서 이제 백합 레드벨벳도 피었는데요. 햇빛에 비치는 붉은색이 굉장히 강렬하죠. 이 아이는 품종이 원종이고요. 이름은 레드벨벳이라고 합니다. 원종 백합답게 이렇게 위에 꼬리가 살짝 올라갔죠. 이런 식으로요. 굉장히 예쁜데요. 색상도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굉장히 예쁜 색이에요. 그래서 또 이렇게 빨간색을 심어 놓으면은 돋보이는 정원의 분위기를 살려준답니다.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또 한 송이 피었습니다. 해가 갈수록 이 꽃대가 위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백합은 겨울에 영양을 많이 줘야 한답니다. 그래야만 그 이듬해 여름에 이렇게 예쁜 꽃을 크게 많이 피워준답니다. 자, 옆에 있는 아이는요, 카사블랑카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 꽃은 피고 있지 않아요. 제 앞에도 보면은 또 이렇게 이제 피려고 꽃대를 열심히 올리고 있죠. 아직까지 피지 않는 백합 종류가 많답니다.
앞에 있는 이 아이도 예쁘게 피었습니다. 보면은 속에 꽃이 하나 더 있죠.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속에 꽃 잎장이 또 있습니다. 겹꽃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요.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. 제가 이것은 원래 같이 슈가러브하고 같이 사서 심은 거예요. 이름은 발드 이글이에요. 저는 발드 이글이 분홍에 가까운 색인 줄 알았는데 주황입니다. 좀 또 특별한 꽃을 보네요. 속에 이중으로 된 이중 겹꽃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. 암술 옆에 있는 아이가 수술이 아니고요. 이렇게 이중모로 되어 있네요. 좀 특별한 아이고 좀 신기한데요. 예쁩니다. 다른 형태의 꽃을 보니까 신비로운 감이 많이 드네요. 이 아이 이름은 발드 이글이었습니다. 제 앞에 보이는 이 아이 파랑색이 굉장히 예쁘죠. 선명한 파랑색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피었습니다. 이 아이 이름은 중국 물망초예요. 지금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푸른빛을 보이는 아이가요, 굉장히 예쁜데요. 벌들이 또 일을 하러 왔네요. 이제 꽃송이를 한 송이씩 이렇게 전부 다 열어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3월 말경에 상토에 파종을 하였어요. 포트에 상토 파종해서 옮겨 심기를 하였습니다. 이제 꽃이 피는데요. 굉장히 예쁜 아이죠. 무더운 여름날에 이렇게 또 피니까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1년초예요. 그래서 봄에 파종을 해서 이렇게 꽃을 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가을에 파종은 해보지 않았습니다. 가을에 파종을 해서 노지 월동 가능한 곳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
노지 땅에 심어도 되고요. 저는 화분에 심었습니다. 물망초는 장마가 오면은 녹기 쉬울 것 같아서 화분에 마사를 충분히 많이 쓰고 강물에도 넣고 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. 화분에 식재하면 좋은 점이 있죠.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이렇게 꽃을 볼 수 있고요. 이 큰 화분이에요. 굉장히 큰 화분인데요. 지름이 한 35cm나 38cm쯤 될 거예요. 40cm 다 돼 보이는 그런 화분인데 여기에다가 옮겨 심기를 하여서 지금 예쁜 꽃을 보고 있습니다. 말라리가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이 아이는 음지에서 잘 자라는 아이인데요. 다년생이고요. 보통 산과들 이런 쪽에 많이 서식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저는 음지에 심어 주었습니다. 이쪽은 음지여서 이렇게 이 아이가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심어 주었습니다. 지금 두 개가 있는데요. 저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예쁘게 피어서 이 모습을 하고 있네요.
이 아이는 자하라라고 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었네요. 노랑빛에 검정색이 섞인 이 모습은 정말 예쁜데요. 작은 미니 백일홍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처음 키워봤는데 이곳에 제가 심은 이유는 길을 지나다니기 때문에 키가 작고 부딪히지 않는 것을 심어야 되겠다 싶어서 마침 이 아이 씨앗이 있어서 심었습니다. 근데 굉장히 귀엽습니다. 이렇게 꽃을 보여주면서요, 꽃봉을 이렇게 올려주는데 꽃봉을 둘러싸고 있는 아이가 저 있는데 벌이 지금 있어서 만지지를 못하겠네요. 꽃봉을 둘러싸고 있는 아이가 검정빛이에요. 검정빛 복실복실한 털을 둘러싸고 있는데요. 가까이 가면은 이 모습이에요. 귀엽고 앙증맞죠? 꽃은 그렇게 작은 꽃은 아니에요. 보면은 이 정도에 돼 보이는 꽃인데요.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었습니다. 이 아이는 1년초예요. 제가 3월에 노지 직파를 하였습니다. 앞에도 한번 보실까요? 피면은 이런 아이예요. 굉장히 이쁘고 깜찍한 아이죠.